우선은 m이 1일 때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. 1번 m이 1인 경우 그러면은 3제곱근 n의 1제곱이니까 뭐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럼 요거를 뭐 지수 형태로 바꿔주시면은 3분의 1제곱이 됩니다. 그럼 이 값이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요 3분의 1이 분수 형태로 있으면 안 되고요. 요게 이제 자연수 형태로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n은 뭔진 모르겠으나 어떤 자연수의 세제곱 형태로 되어 있겠구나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야지 여기 n에다가 어떤 자연수 이거에 세제곱이 들어가면서 지수 3분의 1과 곱해서 약분되게 되거든요. 따라서 여기서 n이 될 수 있는 값은 1, 그 다음에 2의 세제곱인 8, 그 다음에 27, 그 다음에 64, 그 다음에 125 이런 식으로 5의 세제곱, 6의 세제곱, 어떤 자연수의 세제곱 형태인 수는 다 되는 겁니다. 근데 문제에서는 너무 많으니까 64까지만 찾아보래요. 그래서 이렇게 4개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. 그러면 순서상 m, n은 1,1, 1,8, 1,27, 1,64가 되는 겁니다. 그럼 두 번째 이제 m이 2인 경우도 똑같이 풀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3제곱근 n의 2제곱이 되는 거고, 자, 요거를 지수로 표현해 주시면 n의 3분의 2제곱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역시 지수에 있는 요 분수, 지수가 분수죠. 요게 자연수가 돼야지 전체 값이 자연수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도 알 수 있는 사실은, 여기서 요 또 n 역시 어떤 자연수의 세제곱 형태가 돼야 되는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야. 그래야지 3분의 2제곱과 요 지수 이렇게 해서 약분해 주게 되겠죠. 그러면 여기에 되는 n 역시 똑같이 1, 8, 27, 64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m, n은 2,1, 2,8, 2,27, 2,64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 m이 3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 3제곱근 n의 세제곱인데, 자, 여기서는 n이 무슨 수냐에 따라 관계없이 3과 3이 애초에 약분이 돼서 사라집니다. 그래서 그냥 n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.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, 야, 여기서 n은 아무나 돼도 상관없겠구나. 이렇게 돼서 64까지 다 되겠구나. 그러므로 순서상 m, n은 3,1, 3,2부터 쭉 가서 3,64까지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모든 순서상 개수 저기 위에 여기 4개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역시 4개가 나왔어요.
그 다음에 세 번째는 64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걸 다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